자, 공통영어 2죠. 네, 천재 1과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the nuisance라고 발음됩니다. nuisance, nuisance. 소음이란 뜻이고요. 단어 옆에다가 써놓을 거야. 한번 네, 발음하면서 보세요. nu인데 nuy예요. nuisance. 소음, 성가신 존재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네, nuisance. 자, 무슨 내용인가 알아볼게요. You are. 여러분들 선생님 수업 듣기 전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먼저 해보지 않으면 시험 때 갔을 때 당황해서 뭐 이상한 정답 찍고 해석 하나도 안 되고 이게 왜 그렇다? 아, 그냥 선생님 수업 그냥 구경해서 그래. 내가 지금 수업에서 해석해 주는 게 여러분한테 영어 실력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나요? 하지 마시라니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먼저 stop 버튼을 누르고 해석을 하세요. 그리고 선생님이랑 맞춰보는 거예요. You are, 너는 있다야. 어디 위에 있다? 캠핑 여행 위에 있다야. 그대로. 누구와? 너의 가족과 혹은 친구들과 이렇게 적어. 그 밑에다 써. 당신은 있다. 어디 위에? 캠핑 여행 위에 있다. 그대로. 누구와? 너의 가족과 함께 이렇게 쓰라고 지금. 직독직해를 하는 거야. 그리고 밑에는 문법적인 거 적는 거지. 1번에 be on a trip 이렇게 되면 여행길 위에 있다니까 뭐 여행 중이다라는 뜻이지 뭘. 이렇게 우리나라 말로 해석하는 거는요, 따로 보셔야 돼요. 따로. 할 때부터 직역해가지고, 아, 의역해가지고, 의역이란 말은 우리나라 말처럼 만들어서 하는 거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끝. 이렇게 됐고요. 두 번째 문장 갈게요. After a long day of hiking, after 후에 긴 날, 뭐에 하이킹의 긴 날 후에 등산을 오랜 시간의 등산 후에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죠. 긴 하루, 긴 하루, 어저 하루죠. 등산의 하이킹의 긴 하루 후에 당신은 취한다. 빠른 샤워를 취한다. 그리고 앉는다. 어디에? 너의 좋아하는 캠핑 의자에 앉는다. 이것도 선생님이랑 해석하기 전에 여러분들 반드시 먼저 해석해 보시고 선생님 수업을 들으면서 바꿔야 됩니다. 먼저 해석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직독직해로 빨리빨리 끊어서 그냥 해석해 주시고요. Pick up 고릅니다. 소다를 하나 고르고요. 탄산수를 하나 골라서 그리고 let out 바깥으로 내버려 둡니다. 깊숙하고 만족스러운 sigh 하면 한숨을 내쉬면서 뭐한다? 소다를 집어서 그죠? 깊고 네, 만족스러운 숨을 내쉽니다. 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1번 a day가 돼서 하루. 2번 take a note, 필기하다. Take a shower, take a walk, 산책하다. Take a shower, 샤워하다. 적어두시고요. 세 번째는 take, sit, pick up 마지막에 and를 써야 되겠죠. 이렇게 병렬 구조로 보시면 되겠죠. Content 하면 만족하다는 뜻이고요. Contented가 돼서 만족스러운이라는 뜻이에요. Contented, 만족스러운이 됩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죠. 네, stop 버튼 누르시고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지울게요. 또 3번 문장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먼저 해봐야지. 해석 먼저 해보셔야죠. 자, right at that moment. 바로 그 순간, 바로 그때 당신은 듣는다. 어떤 것을 annoying, 성가시고 그리고 익숙한 buzzing이 돼서 윙거리는 소리를 듣는다. 단어를 외워야지. Buzzing이 뭐야? 윙윙거리는. 저가 돼서 annoying은 뭐야? 짜증이 나는 거죠. 됐어요? 네, 문법적으로 중요한 건 뭐예요? At that moment가 돼서 바로 그 순간인데 right at이 돼서 바로 그 순간이라는 뜻이에요. Right 바로 이런 뜻 되고요. Annoying은 사람의 성격이나 감정이 변하는 동사가 뒤에 사물이 나올 때는, 사운드라는 사물이 나올 때는 annoying으로 써야 되겠죠. 여기까지 정리. 자, stop 버튼을 눌러 가시면서 정리하는 겁니다. 자, beat 갈게요. 1번 밑에다 정리합니다. 이기다란 뜻 되고요. 게임에서 나를 이기다. He beat me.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통제하다 이런 뜻도 있어요. 정부가 어떤 정책, 뭐 어떤 뭐 인플레이션 같은 거를 통제하는 거. 그 다음 명사 뜻으로 고동, 어떤 울림 이런 명사 뜻도 있고요.
여기서는 그것의 뭐야? 날개를 때리면서, 즉 파닥거리면서 그렇게 빨리 뭐만큼 600배, 1초에 600번만큼 그렇게 빨리 파닥거리면서 초당 그러니까 600번을 파다다다다닥 거리는 거야. 면서 해서 날개를 퍼덕거리면서 그렇게 빨리 잘라 뭐만큼 600번만큼 초당 600번 1초에 600번만큼 그렇게 빨리 날개를 퍼덕거리면서 모기는 sneak in이 돼서 은밀히 접근합니다. 단어 외워두고 있어야 되겠네요. Sneak in이 돼서 은밀히 접근하다. And pierce, 예, 뚫습니다. 당신의 피부를 뚫죠. 뭘 가지고? 그것의 빨대와 같은 mouth part, 입을 가지고, 주둥이를 가지고. 아우, 따끔하죠. 그래서 이제 여름 같은데 이제 요번 여름이 너무 더워서 모기가 없었다는데 모기가 훨씬 더 많아지겠다는 가을에 얘기들이 나오더라고요. 두 번째 문법 갑니다. 앞에 beating이라는 동사의 ing가 있는데 컴마 찍어 a mosquito가 주어고 sneaks가 동사거든. 얘는 분사구문이라고 얘기를 하죠. 분사구문은 동시동작이 됩니다. 뭐뭐하면서라고 해석이 되고요. 세 번째는 as fast as. 뭐뭐 얘가 뭐만큼이라고 했을 때 600번만큼 as는 그렇게 빨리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As as 구문 외워두세요. 60 times per second가 돼서 1초에 600번만큼 그렇게 빨리. 주관식 서술형에 나오기 때문에요. 얘는 이렇게 별 표시해 주시고 얘는 서술형에 나와요. 분사구문도 있고 해서. 됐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stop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세요. 지웁니다. 5번 갑니다. 다음에 그 모기는 채웁니다. 모기의 배를 뭘 가지고? 피를 가지고. 그 다음에 떠나죠. 빨리 떠나죠. 뒤에 남기면서 간지러운 red bump가 돼서 빨갛게 붙는 거 있죠? 빨간 혹, bump는 혹인데요. 간지러운 빨간색 그 혹을 결과로 남기면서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문법은 모기가 모기의 배를 직접 채우기 때문에 능동의 동사를 써야 되고요. Fill, I'm sorry, fill A with B를 쓰면 A를 B를 가지고 채우다라는 뜻이 됩니다. Fills하고 escapes하고 병렬 구조여서 동사를 꾸며주려니까 quickly를 써야 되고요. 두 번째는 문장이고 컴마 찍고 leaving을 쓰면 분사구문이 되거든요. 얘도 결과라고 해석이 돼요. 그 결과. 자, 필기해 주시면 되겠어요. 스탑 버튼을 눌러가시면서 하세요. 지울게요. 자, this is a mild allergic reaction에 대해서 이것은 이다 하나의 mild, 뭐 그냥 가벼운 알러지 반응이다. 어디에 대한? 그죠? 모기의 saliva가 돼서 침에 대한. 1번 리액션 다음에 나오는 얘가 반응이면 어느 쪽에 대한 반응이 나와야 돼요. 뒤에 명사가 나와요. 이 to가 뭐 쪽으로라고 해석이 돼요. 즉 전치사가 됩니다. 아, 다른 건 없어요. 넘어갈게요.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자, the more you scratch the bump, the more it itches가 됩니다. 네가 그 혹을 발갛게 발그스름한 부분을 더 긁으면 긁을수록 더 많이 그 발그스름한 부분은 표시해 주세요. Itching the bump를 받게 되겠죠. Itches, 간지럽게 됩니다. 라는 뜻입니다. 얘는 문법이 굉장히 중요하죠. 더 비교급, 더 간지르면 간지릴수록 더 많이 간지럽다. 아, 더 많이 스크래치, 긁을수록 더 많이 간지럽다고요. 더 비교급, 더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뭐뭐 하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갑니다. 그러나 어떻게 모기들은 발견할까? 그들의 희생자들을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뭐 신기하긴 하죠. 모기가 도대체, 선생님도 신기해요. 쟤 나를 어떻게 알고 왜 내 피를 드시려고 오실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넘어갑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어떻게 발견했을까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또 해석해 보세요. 9번 스톱 버튼 누르시고요.
자, carbon dioxide가 돼서 이산화탄소는 그리고 그것은 인간과 다른 동물들이 breathe out, out 바깥으로 뱉는 겁니다. 뱉는 이산화탄소는 이다. Carbon dioxide의 동사가 is죠. 실제적으로 중요한 시그널, 신호죠. Mosquito를, 모기한테. 이 모기는 맛있는 음식이 옆에 있다라는 신호를 던져주게 됩니다. 아, 이산화탄소를 알게 되는구나. 1번 carbon dioxide라는 이산화탄소가 있고 관계대명사를 쓴 이유는 breathe out이 되잖아. 얘네들이 숨을 쉬네. 뭐를 바깥으로 쉬는 거예요. 원래는 이제 carbon dioxide가 breathe out 뒤에 들어가야 되겠잖아. 다른 동물과 인간이 이산화탄소를 바깥으로 내쉽니다. 이렇게 해석이 돼야 되니까. 그러니까 out 뒤에 들어가는 명사가 없으니까 which를 써야 돼. 얘 시험 문제 나와. 얘 외웠으면 틀려. 신호도 시그널도 어느 어느 쪽에 대한 신호가 돼야 되거든. 이 to도 전치사야. 됐죠? 이 that은 뒷문장이 지금 완전한 문장이거든요. 이걸 동격의 접속사라 그래요. 여기까지만 정리해 주세요. 동격이 되는 이유는 앞에 key signal을 얘기해 줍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죠. Stop 버튼 누르고 정리해 줍니다. 지워요. 저는 오늘 13번 문장까지 갑니다. 자, 그것들은 매우 민감하다. 어디에? CO2에. 그리고 탐지할 수 있다. 그것을 어디로부터? 멀리서부터. 해석은 다 됐죠. 문법적인 거 단어는 highly는 매우라는 뜻이고요. 높게 아니에요. 얘는 부사기 때문에 뒤에 나온 형용사를 꾸며주고 두 번째 sensitive는 민감한이라는 뜻이고 sensible은 분별력 있는 이라는 뜻이고 sen 어우, 하나가 왜 기억이 안 나죠? 두 개 일단 하세요. 이럴 때는 빨리, 빨리 빠져줘야 돼, 그죠? 그리고 그것을 감지하는 거는 CO2가 되기 때문에 단수를 받는 지시대명사 its를 쓰게 됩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죠. 넘어갑니다. 자, 부지런히 쫓아오셔야 돼요. 그것은 이다. 오직 유일한 실마리는 아니야. 그들이 사용하는 발견하기 위해서 그들이 희생자를. 뭐가 또 있네. 그죠? 1번.
The only가 선행사로 나오면 that절이 반드시 생략돼 있는 거야. 이 자리에 쓴다고 which 쓰시면 틀려요. 관계대명사 that절 생략돼 있어. 왜냐면 그들이 사용해 뭐를 사용한다는 목적어가 없네. 뒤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돼 있는 거죠. 여기까지 적어두시고요. 또 12번 또 문장 해석해 보세요. 자, 네가 땀을 흘릴 때 너는 release 풀어줍니다. 방출합니다. 특정 화학물질을, 그 모기들을 끌어들이는, 매혹하는 땀이 되겠네요. 이 them은 모기들을 뜻하고요. 됐죠? 어려운 거는 없어요. 없어요. 여기 certain chemicals가 복수가 되기 때문에 attract s 붙이면 안 되고요. 마지막 더욱이 당신은 쉽게 알아챌 수 있어. 어떤 것을? 너의 몸의 온도가 올라가고 있다는 것을요. Rise 같은 경우에는 자동사가 돼서요. 수동태 쓸 수가 없습니다. 온도가 그냥 올라가는 겁니다. 날씨가 되게 더워서 자동으로. 그러면 땀을 많이 흘리겠죠. 그러면 땀을 많이 흘리니까 모기가 꼬이겠죠. 그 다음에 여기 나온 that절은 접속사 that. 뒷문장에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얘를 접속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